안녕하세요. 휴대폰 클라쓰입니다. 초등학생 스마트폰으로 무엇을 살까 고민 중이실 텐데요. 요즘에 아이들도 최신 플래그십 기종을 원하기 때문에 키즈폰 구매해주면 아이들이 좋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휴대폰 성지 매장 가서 아이폰과 갤럭시 모델을 개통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성지에서는 통신사와 약정을 맺고 기기값을 감면 받을 수 있는 공시지원금 매월마다 내는 요금제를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선택 약정 둘 중에 하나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지에서는 판매자의 마진 중에 일부를 지급하기 때문에 두 개의 할인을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십오와 갤럭시 에스이십사를 한 자릿수로 개통이 가능하며 아이폰 에스이십삼이랑 갤럭시 A 모델을 오히려 돈을 받고 개통이 가능한데요. 아이들한테 아이폰 전작이나 아이폰 에스이십삼을 개통해주면 좋아할 것입니다. 성지 찾아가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휴대폰 클라쓰에 가입해서 최종 할인 가격을 알 수 있는 시세표와 상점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좌표를 공유받으면 됩니다. 휴대폰 클라쓰 통해서 성지 매장 방문하면 다양한 스마트폰들을 최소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 개통이 가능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클라쓰라고 검색해서 접속해보기 바랍니다.